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오늘은 그방궁사, 그러니까 그림자 방패를 킨 궁사, 예를 들면 요런 궁사를 말하죠. 지금 그림자 방패를 켰죠? 궁사고요. 제가 그림자 방패를 켰어요. 어, 이런 궁사랑 일 대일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그방이나 천인의 완전 완방이라고 했어요. 비슷한 개념인데, 그런 방어, 적의 공격을 막아주는 그런 방어형 캐릭을 상대할 때 어떻게 피케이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에, 이번에는 기본편인데요. 기본편인데요. 예, 메모장에 다 적어놨습니다. 근데 어, 이거는 이제 마법이 이렇게 들어가는구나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고, 실제로 연습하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이, 이렇게 연습하면 안 됩니다. 실제로 연습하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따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먼저 나무에 이렇게 탭을 잡습니다. 이 탭이 안 보이죠? 지금 나무 왼쪽 하단에 밑에 보시면은 조그만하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이게 탭이 잡힌 거예요. 탭이 잘 안 보이는데 매의 눈만 외워주시고요. 일단은 보여드리는 거니까, 원래는 그림자 방패랑 그 사신맹약 이거 다 외워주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얼바를 외워줍니다. 어, 한기바르기라 되어 있는데 얼음바르기거든요. 얼음바르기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원래 얼음바르기라고 적을 마비시키는 마법 다 아실 겁니다. 예, 한기바르기도 그냥 얼바라 해요. 한바라 안 합니다. 그냥 얼바라고 통일합니다. 나무에 이렇게 탭을 잡고 이 탭이 지금 빨간색이 됐죠. 그럼 이게 지금 포커스가 고정이 된 거야. 그럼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 한번 딱 때려주면은 얼바 걸리게 돼요. 여기서 화염장벽 써주고 다시 얼바 외워줍니다. 그럼 풀릴 때쯤 다시 얼바를 걸어줍니다. 지금 좀 느려, 늦었는데 이게 사 초 동안이야. 얼바 걸어줍니다. 그리고 어, 람시랑 투열 외워서 빵 이렇게 쏘시는 겁니다. 요게 어, 이제 기본적인 테크입니다. 어, 이게 아주 기본적인 어, 아주 기본적인 틀입니다. 요게 테크, 그러니까 마법이 들어가는 과정이야. 이게 아주 기, 기, 기초적인 겁니다. 요거를 일단 연습을 합니다. 요거 그대로 연습을 하세요. 어, 이거랑 이제 초급 버전, 숙련 버전 있는데, 이거 연습하면은 이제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연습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 이대로 실전에 써먹으면 안 돼요. 지금 방금 보여준 대로 어, 실전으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어, 요거랑은 좀 다릅니다. 실전에서는. 요거를 실전에 그대로 써먹는 게 아닙니다. 음, 그거는 조심하셔야 되고, 마법이 이렇게 들어가는구나를 보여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으로 탭을 잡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얼바 이렇게 걸어주고 가서 화염장벽 써주고 실패했는데 다시 얼바 걸어주고 지금 좀 늦었죠. 이 풀릴 때, 풀리기 전에 바로 이렇게 얼바 걸어줘야 됩니다. 이 얼바 중첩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저기 마비가 돼 있겠죠. 얼바 걸린 상태에서는. 이 상태에서 투열하고 람시 외워서 때려줍니다. 이게 기본 버전입니다. 아주 기초적인 부분이죠. 요거부터 먼저 연습하셔야 됩니다. 요거를 이제 빨리 빨리빨리 하시면은 빨리빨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그죠? 마지막 한번 보여드릴게요. 빨리 보여드릴게요. 자, 빠른 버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기 빠르게 외우고요. 조금 딜이 좀 가면은, 자, 자, 이렇게 가서 얼바 써주고, 자, 풀릴 때쯤 다시 얼바 걸어주고, 다시 얼바 걸어주고, 자, 허공람시 외워서 빵 이렇게 투열하고 같이 외워갖고 빵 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튀어주는 거죠. 쏘고 바로 튀어줘야 돼요. 이렇게 튀어주는 거. 요거까지 키포인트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기초 버전이고요. 자, 이거를 먼저 마스터를 하십시오. 이게 빨리 될 때까지 마스터를 합니다. 다음에 이제 초급 버전으로 가는 겁니다. 그죠? 어, 누누이 말했지만 실전에서 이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실전에서 하는 방법은 따로 있어요. 그죠? 실전에서 하는 방법 따로 있습니다. 이, 이 방법 그대로 실전에 저, 어, 쓰시면 안 됩니다. 요거는 단지 마법이 이렇게 들어가는구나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 화면에 시야에서 안 벗어나도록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여기 나무가 지금 시야에서 벗어나면 탭이 풀려버려요. 이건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은 이 시야가 보이는 안에서 처음이니까, 예, 처음 입문이니까 예, 나무가 들어 이 보이는 화면 안에서 연습을 합니다. 그죠? 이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기초 기본편이었습니다. 입문편. 그방공사 상대할 시 마법이 들어가는 순서였습니다.